다 B면 A는 어떻게 막아?
내 거 어디 갔어, 이 새끼야. 이거 삐끗돌인데 삐끗돌? 이거 삐끗돌이었어.
응. 우리
얘 삐끗돌. 삐끗.
아직도?
어. 다운. 얘도 삐끗이었는데?
응, 여기가 핑 찍었어.
삐끗. 다운.
미션 성공.
뭐냐 이거?
블루팀 승리.
폭폭. 아, 폭 하나 더. 아, 이거 뭐야. 아, 마, 미안.
뭐야? 어?
아, 폭 맞아가지고 뭐 할 수가 없었어.
어, 어, 어. 엉덩이 맞았어.
또 안에 있나? 어?
왔다. 사운드. 골 삼 대 골 삼. 과연. 어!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아,
<laughs> 쟤 못 본 것 같은데?
내가 뒤에다 설했지?
응. <laughs> 뭐임? 설마 여기 찾고 있어?
<laughs> 여기 아닌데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너네. 사십구 프로 새끼 내가.
孩子像。
알았어. 나 위로 갈게. 조심해.
어딘데?
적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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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배.
알았어요. 바로 가면 되나요?
뭐임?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어이 놀래라 씨.
B에서 기다릴게요. B에서 기다릴게요.
설할 수 있으면 해보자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어 뭐야? 어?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창을 안 깨는데? 아 뭐야?
자 매점 매점.
매점 나왔다.
수류탄, 수류탄, 파이팅!
아니 창도 안 깨고 매점이 나온다고?
그러니까.
땀땀 필 피셔 땀땀땀. 아 거기 있다. 필 하나 있어.
수류탄 투척! <laughs> 수류탄 맛 좀 봐라.
센 센 센.
도대체 A 지역으로 언제 올 거예요?
이거 불배 조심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불배 불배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아니 나는
리벤지 샷.
더블 킬.
에이 에이 체크 체크 체크.
언더 갔는데? 뭐야?
B방까지.
B방. B방. B방 그 낚시하고 있어.
아 이거 A도 뚫렸네.
엔믹스 투척! We get
킥, 킥? 어, 뭐야. 에, 피설 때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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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뭐야.
미션 성공.
뭉개.
A 있던 애가
블루팀 승리.
수류탄 투척!
일단 다운이야.
산화탄 투척!
리벤지 샷.
너무 재밌어!
아 다운이야. 폭 하나 더. 이 층 하나 더 있나 본데? 이 층이다.
이 층 있어?
다운.
미션 성공.
나이스!
레드팀 승리.
은하탄, 야!
나이스.
어, 세상에 너무너무 잘하는 거 아니에요?
체크 됐다. 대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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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스트 대문.
존나 뛰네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수류탄 던질게.
아, 아예 시작했어?
다들 조심해.
어. 게임 시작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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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왔어, 들어왔어, 들어왔어. 어, 씨발, 다. B 따였네. B로 갈게요.
A에요, A! 빨리 와요!
엥? 엥?
미션 성공.
뭐야? 튕겨도 상관없,
블루팀 승리.
Let's go, 수류탄!
라플인데?
수류탄으로 처리하지.
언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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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나 언더 스나.
언더.
다의 수류탄을
어, 큰 창을 째고 있네. 큰 창 째고 있네. 큰 창, 큰 창 라플이었어. 아니, 밑에 보방 일 층. 보방 일 층 라플. 왔다. 철, 그, 탄다. 나이스. 얘, 에이스나.
아, 씨, 너무 많이 맞았다.
미션 실패. 블루팀 승리.
이 단설, 이 단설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안에서 막자, 안에서. 큰 창만 봐줘.
나 자리가 애매한데 지금 뭔가.
어, 아니, 그, 그, 거기, 안 나.
우리 뭐 어차피 락커잖아.
응. 라커야? 어.
오케이 오케이. 어 이러기 보자. 폭 하나 까줄까 그냥?
다의 수류탄을
아 뭐야 폭 막혔어.
다운, 다운.
나이차!
나이스. 우리 먹었다. 설마 숨어있진 않아. 어, 이거 뭐야?
이, 내리막 올라왔어.
어시스트.
내리막. 이 새끼 바본데?
수류탄, 수류탄.
A 몰라?
쟤 스나였나?
응? 라플 필이래. 라플 스, 스나가 필이라는데? 이거 내리, 응, 내리막 사운드 아니야 이거?
사운드 있다.
니 거 봐줄게. 내리막 있나봐.
비는 내가 책임질게.
뭐 총 쐈어. 얘한테.
방인데?
방인가 봐. 천천히. 좀 찍어줘야 돼. 이 새끼 딴 데 본다. 어휴, 씨,
아니 싸우고
미션 성공.
좆될 뻔했다, 얘.
있는, <laughs> 아니 싸우고.
블루팀 승리.
아니 무슨 활, 활이 전진으로 오냐?
잠깐.
보일러 필. 보일러.
보일러 뽑고 할 거야?
받아라!
다운 다운.
쓰레기통, 잠깐만 찍어봐.
수류탄 보낼게.
다운 다운.
내 선물이야.
미션 성공.
나이스.
레드팀 승리.
에임 찍혔는데?
아니, 계삼에서, 계삼에서 저렇게 입고 있는 게 말이 되냐.
수류탄 투척! 조양조 수류탄 힘차게 날아가! 파이팅!
하나 더.
오프라인 밖에 그 쌀방에 있어요.
응.
스나 둘이 B를 가보네. 레전드네, 이거. 스나 둘 다 B.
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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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척! 위로, 위로.
개방 버렸어. 뒤치기 몰라, 이제. 개방에서 나온 거. 에이 구. 개삼.
미션 성공.
아따 잘 버텼다. 에이구.
블루팀 승리.
에이구 공격포.
아, 씨발.
연습반 투척! 내가 다 이겨줄게.
투포하면서 반지야 처음 와봤는데, 씨.
에이, 에이.
하나 더 있었어.
B 들어온 거 아니야, 이거?
B 둘인데 우리?
B 들어왔어, B.
다운이지. 뭐야, 우리가 다운이네?
B 둘, B 둘. 어, B 둘. 어, 개삼. 개삼 알았어, 아직. 개삼이야, 아직. 개삼. 아직 개삼이었어. 왔다, 사운드. 할만한데? 나오는 것만 보면 되겠다.
리벤지 샷. 미션 성공.
아이차.
블루팀 승리.
해주잖아.
조연주 수류탄 화이팅! 유리탄 발사!
어?
오, 크게 터진다.
아, 진짜, 나삼사 저거. 아, 존나 마라, 마음에 안 드네. 씨발, 그냥 대고 쏘고 있으면 대가리가 터져. 적배, 적배, 적배. 이 빵 나삼사.
어이씨, 아다리 보소.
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. 천천히. 우리 팀.
아, 나 총,
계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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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단. 피 삼십. 나이스.
미션 성공.
총알이 없어, 얘들아.
블루팀 승리.
조연주 수류탄
필 개 많아.
킬.
필 셋. 쟤도 필일걸? 하나 더 피 있어, 필. 스나도 필인데. 그래.
수류탄 투척!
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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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방.
미션 성공.
개피 개 많죠?
블루팀 승리.
유리탄 도망칠 수 있을까?
왜 이렇게 폭 안 맞았어? 와우.
그냥 쌀방 먹혀놨네. 다운이고. 쌀방 먹혀있다.
아이씨, 반지하 필.
뭐야?
군밤임.
폭, 폭이 없어졌네.
반지. 대문, 대문, 대문. 대문 스나.
이게 바로 주가 드리는 선물이다.
죽었다. 와, 이게 안 죽어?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나이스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